잡았고요.
쌀먹은 얼마나 한 건데?
아니, 우리 팀 네오는 궁극기 언제 씀? 이라는 나쁜 말 하지 않겠어요. <laughs>
언제 쓰냐고요?
네.
궁금해요? 바로 이 순간. 지금
지금 이 순.
지금 이 순간 이 kill, 삼 kill, 사 kill, 오 kill. 지금 이 순간 씁니다.
아, 잡아줘요, 잡아줘요, 잡아줘요.
우와!
아, 결국에는.
장전한다. 불안정화 개시.
아우, 도파민 좋아요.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아, 씨발. 안돼. 아, 나 이거 못 잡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족비상인데요.
그니까.
금방 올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지나가지.
설치까지는 가능하겠는데 궁 쓰면 궁 쓸만한가?
굳이 써야 할까?
클러치 할 수 있으면.
여기까지는 없어. 아, 발소리했다.
잡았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러면 궁 쓸만하죠?
자,
매주론. 매주론 어떤데?
매주로?
어. 이리 와. 아, 씨발.
왔어. <laughs> 나 잘했지.
아, 키 누르는 순간 딱 나왔네. Peeking 아니면 그냥 전진? 그냥 전진 오늘 치킨 peeking.
양진.
빨리 골라.
양진이지, 양진. 아닌가? 아니, 포탑이 있으니까 포탑 이용할까요?
아니, 씨발 하나만 골라 빨리.
아, 양전진, 양전진, 양양양양양양.
아, 오케이. 헷갈리게 하지 마. 짜증나니까. 블링크
Blink.
Middle.
Middle.
Middle
Middle two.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뒤로 가려고?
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나 recon 했어. 아, 왜 recon?
꼴 좋다.
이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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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이쓰고 nice.
그럼 이만.
Nice. 어그로만 끌어도 돼, 괜찮아.
어, 두 명 더. 스모.
어차피 빼야 돼.
적군이 한 명
걔네 밀 승리일 거야.
나. 아,
지역 확보.
아 웨이리님 저 와요. 오니 smoke.
앞쪽을 정찰한다.
뭐하냐? Jumping을 왜 저렇게 해?
볼까? 적 표시.
탈출. 꺼져라. 간다. 궁극기 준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 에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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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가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움직이자.
I watch behind. Watch behind.
재장전 중.
간다. 간다. 제거 완료.
좋은데요?
여길 지킨다. 그림자가 간다.
Let's go.
가라.
나간다. 받아라. 간다.
와, 이건 진탕 카운터로 맞추네. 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좀 봐야 되는데.
너무 느려. 세 명 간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자. 제압 완료. 탈출.
앞쪽 정찰 중.
새롭게.
설치.
Garage.
Garage 확인.
Garage. Garage. Garage.
네 위치는 파악됐다.
받아라. 움직이자.
아, 피해야겠다 이거.
경계보 설치. 범위수류탄 설치. 하나 처치.
하나 잡혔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이건 해주면 안 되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Don't peek, don't peek. 어, 아, 이거 소리 들렸네. 오케이, nice. 그럼 뭐.
그러니까. Last backside. 뭔가 정신이 없지?
내 처치.
어, 우리 어차피 게임 이겼다 생각하니까 이렇게 상대 총알 들이.
여기로 돌아올게. 나 간다.